안녕하세요. 미분양홈TV 김민주 팀장입니다. 오늘은 진짜 좀 놀라실 수도 있어요. 그동안 이 지역을 이야기하면 다들 음, 거기는 좀 하고 망설이셨던 분들 많았죠. 하지만 지금은 분위기가 완전 달라졌습니다. 지티엑스-A 개통을 비롯해서 케이티엑스 연장 계획, 그리고 추가 노선 추진까지, 여기에 기준금리 인하, 대규모 개발 산업까지 겹치면서 이 지역 예전 그 모습이 아닙니다. 특히 케이티엑스가 이곳까지 쭉 연결된다면 서울 출퇴근은 물론이고 전국 주요 도시까지 한 번에 이동이 가능해지니까요. 출퇴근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출장, 여행까지 완벽히 새로운 기준이 될 수 있는 교통혁신이 시작되고 있는 곳입니다. 여기에 과거 미군이 사용하던 대규모 부지가 본격 개발에 들어가면서 그동안 낙후되어 있던 이미지도 빠르게 벗고 있는데요. 서울과 가까우면서도 자연환경, 조용한 주거환경을 갖춘 이곳. 요즘 조용히, 진짜 조용히 관심을 갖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 곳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 바로 이 변화의 중심에 있습니다. 총 구백오십일 세대, 일곱 개 동의 대단지, 최고 이십팔 층으로 이 지역에서 보기 드문 고층 신축 아파트입니다. 바로 동문 디이스트 센트럴 삼 차입니다. 아직은 덜 알려져 있지만 잘 보시면 이 단지 꽤 괜찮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단지 구성입니다. 전용 오구 타입, 칠사 타입, 팔사 타입 중심으로 구성됐고요. 소형부터 중형까지 다양한 타입이 있어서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계약금 오 퍼센트, 중도금 무이자 혜택은 기본, 발코니 확장
시 약 일천만 원 상당의 무상 옵션이 제공돼.
실질적인 분양가 메리트도 있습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칠 년 십일월 예정입니다. 교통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죠. 경의중앙선 전철역이 도보 약 십 분 거리, 서울로 바로 연결되기 때문에 출퇴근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또 지티엑스-A 개통으로 인해 대곡역 환승을 통해 수도권 전역으로 빠르게 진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케이티엑스 연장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이건 진짜 게임 체인지가 될 겁니다. 서울역, 용산역은 물론 전국 주요 도시까지 연결이 되니까요. 생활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도보권 내 초, 중, 고등학교가 전부 몰려 있어서 자녀 교육 걱정 없고요. 대형마트인 홈플러스, CGV 영화관, 대형병원 등 주요 시설도 차량 오에서 십 분 거리 내에 있습니다. 여기에 주변에 공원이 인접해 있고요. 하천까지 있어서 주거 환경도 조용하고 쾌적합니다. 직주 근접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인근의 선유, 원롱, 당동산업단지, 그리고 엘지디스플레이, 출판단지 등 직장인 수요도 풍부해서 실제 거주하실 분들에겐 꽤 실속 있는 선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이 단지만의 특장점도 짚어볼게요. 남동향, 남서향 위주의 동배치로 일조량이 좋고 조망도 고려한 설계입니다. 이 지역에는 보기 드문 고층 아파트라서 상징성도 큽니다. 커뮤니티도 물론 꽤 잘 갖춰져 있습니다. 피트니스 센터, 작은 도서관, 골프 연습장까지 이 지역에서는 보기 힘든 수준의 커뮤니티입니다. 타입별로 살펴보면 오구 타입은 실수요자들에게 사이에서 가장 인기 있는 타입이고요. 팔사 타입은 세대수가 적어서 희소 가치가 있습니다. 칠사 타입도 서비스 면적이 넉넉해서 체감 공간이 꽤 여유롭습니다. 그럼 분양가 경쟁력은 어떨까요? 운정이나 일산에 비해 확실히 저렴한 편입니다. 특히 같은 팔사 타입 기준으로 보면 운정 신축 대비 일억 이상 차이가 나는 단지도 많고요. 물론 운정 신축과 비교하면 프리미엄 차이는 분명히 있지만 이것은 실거주 목적, 합리적인 가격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훨씬 더 매력적일 수가 있습니다. 운정까지 가기엔 가격 부담이 좀 크고 그렇다고 구축 아파트는 꺼려진다면 바로 이 단지가 타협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일, 이, 삼 차로 이어지는 동문 브랜드 타운이라는 점도 강점입니다. 총 삼천 세대 가까운 규모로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일대 주거지의 중심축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도 큽니다. 실거주하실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는 서울보다 한적하고 쾌적한 환경을 선호하시는 분들, 아이들 학교 가까운 데서 키우고 싶은 학부모님들, 그리고 파주나 인근 산업단지 직장 다니시는 분들에겐 이만한 입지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녀분 학교 입학 조건이 필요한 분들이라면 파주 읍면 지역에 육 년 이상 거주 시 농어촌 특별전형 대상이 될 수 있어서 육 년 이 부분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현재 이 단지는 선착순 수의계약 중입니다. 분양권 전매 제한이 없고 중도금 무이자 혜택까지 지금은 실거주 중심의 저평가된 알짜 단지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견본주택은 운정 해오름마을 인근에 위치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정리하자면 이 단지는 신축, 고층, 학세권, 역세권, 커뮤니티, 브랜드까지 실거주에 필요한 조건을 두루 갖춘 데다가 분양가 부담은 상대적으로 낮은 합리적인 선택지입니다. 운정이나 일산권 신축이 부담스럽다면 이 단지 충분히 눈여겨보실 만합니다. 특히 전용 오구 타입 실수요자분들에게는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문의나 동호수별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 좌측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일 대일 맞춤 상담과 동호수별 장단점까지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앞으로 믿을 수 있는 부동산 정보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분양홈TV 김민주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